네, 다음은 개구리님의 질문이고요. 공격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것 혹은 뭐 옷을 입고 있다거나 이렇게 좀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떤 친구가 하고 있다 그러면은 그 친구에게 공격 행동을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뭐 친구의 옷이나 신발이 부러우면은 뭐 누가 누가 하얀 옷을 입어서 부러워 하고 뭐 엄마에게 얘기해주면 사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은 했지만은 어쨌든 일이 일어난 이후에 일어난 일이고 이후에 뭐 역시 폭력성 이런 공격성이 교정이 되고 있진 않아서 걱정이다라는 말씀을 주셨거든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이게 오늘 질문은 조금 더 많은 정보들이 필요로 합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 아이가 다른 친구가 그 흰 옷을 입고 있는데 내가 그 흰 옷을 갖고 싶어서 문제 행동을 보이는 건지, 아니면 그 주위에 있는 사람의 관심을 받고 싶어서 일부러 그것을 타겟팅해서 하는 건지, 자, 지금 좀 더 많은 정보들이 사실 필요해요. 우리가 항상 문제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요, 전후 사정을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되고, 아이가 선호도가 있다면은 그런 선호도에 대한 정보도 당연히 좀 있으면 더 좋고요. 그래서 우리가 ABC에 입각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 ABC 상황이 좀 더 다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이제 저희들도 볼 때 어떤 기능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이 단편적인 정보를 가지고는 또 이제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형태 기반의 중재라고 하는데, 제가 중재법을 드리면 형태 기반의 중재는 사실 처벌 위주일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문제 행동이 일어나지 않음을 강화한다. DRO 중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요걸 떠나서 한번 다른 걸 이제 다른 관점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 얘가 만약에 진짜로 흰 옷을 좋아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게 있는데 다른 친구가 먼저 하는 게 용납이 안 돼. 내가 평상시 관심이 없는데 다른 친구가 그거를 하면은 나는 용납이 안 된다. 자, 요런 친구들이 있어요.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고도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게, 자, 부모님은 또는 선생님은 안 돼 라고 얘기할 거예요. 너 게 아니잖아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 상황에서 내가 화가 나서 그 아이를 때린다거나 그 지시사항을 내린 선생님을 때릴 수도 있겠죠. 자, 이게 지금 뭐냐면은 선생님의 지시사항을 지금 받아들이지 못하는 건데, 이게 no라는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책을 좀 들고 왔어요. 이게 EFL이라는 책입니다. Essential for Living이라는 책인데, 미국에서는 사실 ABA 커리큘럼으로 요즘에 최근에 정말 많이 쓰이는 교재예요. 우리나라에는 번역이 되어 있지 않은데, 이게 나온 지는 꽤 됐습니다. 좀 제가 보기에도 한 4, 5년은 더 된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한참 썼으니까. 자, 이 Essential for Living에 보면은 이거 책의 장점은 뭐냐면 기능 위주의, 그러니까 중요한 기능부터 배워야 된다. 이렇게 이제 기능 순서대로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자, no라는 단계를 받아들이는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안 돼를 받아들일 수 있다. 자, 안 돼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요, EFL에서 말할 때는 꽤 뒤에 있는 부분이에요.
자, 실제로 우리가 EFL의 책을 이제 펼쳐서 첫 장을 이제 이렇게 쭉 보면은 첫 번째 도메인이 바로 첫 번째 이제 챕터가 리퀘스트라는 쪽이에요. 그러니까 요구하는 쪽인데, 자, 이 리퀘스트에서 이제 순서들을 쭉 보면 처음에 이 아이가 좋아하는 물건이 있느냐, 이것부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이 좋아하는 물건들을 리스트를 해놓으면 좋아하는 물건을 요청할 수 있느냐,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이게 mand죠. 자, EFL에서 항상 바라보는 건 뭐냐면요, 이 행동을 할 수 있을 때요, 조건들이 있는데 문제 행동들이 나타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요구하는 상황들이 있는데 문제 행동도 동시에 나타난다? 그럼 우리가 그걸 마스터했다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문제 행동도 나타나지 않고 두 가지 이상 상황에서 두 명 이상의 사람에게 이 행동이 나타날 때 우리는 마스터됐다라고 해요. EFL에서. 자, 어쨌든 이런 요구하기가 되면은, 자, 요구한 후에 그러면은 이제는 기다릴 수 있느냐, 요 연습을 합니다. 자, 이제 기다리기 연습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물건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연습하는 게 뭐냐면은, 자, 요구한 물건들, 만약에 장난감이라고 하면은 그것을 우리가 이제 어른이 다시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없앤다, 리무버를 받아들일 수 있느냐. 요게 요 다음 단계예요. 이제 끝 하고 없애는 거예요. 자, 요거를 받아들일 수 있느냐. 요 다음 단계에 이제 배우는 게 뭐냐면, 이 아이가 요청을 하고요. 이거를 공유하거나, 남하고 공유하거나, 엄마하고 공유하거나, 그 다음에 turn take, 차례를 지킬 수 있느냐. 요 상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해요. 자, 요 연습이 되면은 그 다음에 연습하는 건 뭐냐면, 자, 원하는 물건을 요청을 해서 내가 하고 있다가, 자, 이게 이제 끝나고 부모님이 요구하는 과제로, 과제라고 하면 뭐 씻기도 되고 손 씻기도 되고 아이가 싫어하는 것들에 해당돼요. 어른이 요구하는 활동으로 전환이 되느냐, 요 연습을 합니다. 자, 하는 활동을 끝나고 전환이 되느냐. 자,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은 지금 문제 행동이 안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마스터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요게 되잖아요. 이 다음에 이제 연습하는 게 바로 no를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거예요. 자, 우리가 이 전 단계, 이 선행 활동들을 우리가 마스터를 해야지 안 돼라는 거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단단함을 키울 수 있는 게, 처음부터 안 돼를 가르치는 것은, 안 돼를 받아들이는 건 아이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EFL에서 말하는 것들은 이런 순서들을 쭉 따르고 연습이 된 상태에서 우리가 안 돼를 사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리퀘스트 쪽에서도 이게 보면은 must have, should have, nice to have 뭐 이런 식으로 순서가 나와 있어요. 이 must have에서 꼭 가져야 되는 스킬 중에서 안 돼를 받아들이는 건 거의 맨 뒤에 있어요. 그만큼 안 돼를 받아들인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앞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 영역들이 사실 연습이 되고 채워져야지만 안 돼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아이가 저 옷이 또는 저 장난감이 내가 이거를 하고 싶은데 누가 못하게 하면 문제 행동이 나타난다. 이게 안 돼를 받아들이지 못해서 발생하는 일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이런 기본적인 기술들을 먼저 연습을 하고 안돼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게 어쨌든 이제 던져진 질문이 당연히 정보가 조금 더 많으면은 제가 좀 더 나은 솔루션을 드릴 텐데, 아니면 제가 아이를 알고 있거나, 그래서 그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찬다맘님의 고민입니다. 감각추구, 각성 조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현재 토큰 그리고 레벨 시스템을 직접 적용을 하시면서 다양한 이제 어려움들을 이제 어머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극복을 해 나가시는 과정인데, 감각추구와 각성 조절에도 이 토큰보드와 레벨 시스템을 쓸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한다고 하셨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구강추구 행동에 대한 질문을 하셨는데, 어머님께서 지금 하고 있는 행동, 어머님께서 지금 하고 있는 대처법에 대해서 맞는지 조금 점검을 부탁하셨거든요. 최근에 연필이든 색연필이든 여러 가지 입에 오는 건 다 집어넣고 씹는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 대처법을 첫 번째로 구강추구 행동을 하면 레벨이 낮아져, 이렇게 레벨 낮추는 행동으로 설정을 하고 과감하게 그렇게 할 때마다 레벨을 낮추는 게 맞냐라는 일단 질문을 주셨고, 두 번째로는 chewing tube와 같이 이제 씹는 이런 대체할 만한 것들을 준비해 두고 입에 뭔가 넣고 싶을 때 이런 chewing tube를 달라고 요구하게 하고 넣을 수 있게 한다. 이렇게 해도 괜찮은지. 세 번째로 입에 뭔가 안 넣고 있을 때를 관찰하다가 입에 안 넣고 있는 상황 때 토큰을 제공한다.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게 좀 적절할지 소장님께서 코멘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 친구는 제가 이제 아는 <laughs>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당연히 답변을 드리기가 좀 더 수월하긴 해요. 일단은 근데 이제 고민해 보셔야 되는 게 감각추구입니다. 감각추구라는 행동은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 행동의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그 행동을 하는 원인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정말 할 게 없다, 그러니까 불안도가 높아요, 뭐 이런 상황들에서 우리가 이런 이제 감각추구 행동들이 나오는데, 자, 당연히 이제 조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되는 행동을 우리가 대체 행동을 줄 수 있죠. 그래서 어머님이 이제 주신 대안 중에 입에다가 씹는 chewing 이런 껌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씹는 거를 뭐 대신 준다라. 이게 사실 좋은 대체 행동이 될 수 있죠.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 이제 어머님이 말씀해 주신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은 안 썼으면 좋겠다. 왜냐면 지금 레벨 시스템을 어쨌든 쓰고 있는데, 이거는 어쨌든 내가 입에다가 안 넣는 기술들이 습득된 이후에 레벨에다가 집어넣었으면 좋겠어요. 규칙에다가. 지금 당장은 넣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면 이게 너무 억울하거든요. 감각추구로서의 행동을 하는데 이거는 정말로 억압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못하게 하는 거니까. 자, 감각추구는 그냥 못하게 한다고 해서 제가 능사가 아니라고 했어요. 또 다른 스트레스가 쌓이고 엄마가 보지 않을 때 그럼 몰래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못하게 하는 건 능사가 아니다. 자, 그런데 어머님이 지금 말씀해 주신 방법 중에 세 번째 거 있죠. 내가 입에 씹지 않고 있을 때 뭐가 토큰을 준다. 이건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갑자기 끊어버려야 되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어머님이 말씀해 주신 이 두 가지 방법을 잘 믹스해서 쓰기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뭔가 씹을 때 우리가 다른 거 이상한, 그러니까 먹지 못하는 것들을 씹는 거 대신에 추잉껌을 씹는 건 되게 중요하고, 대체 행동으로. 자, 이게 씹는, 저는 추잉껌 자체도 사실 씹는 거를 좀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너무 많은 행동이 나타나는 거를 줄인다. 그리고 줄인 행동에 대해서 차별 강화를 한다. 그리고 우리가 DRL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L은 Low Frequency Behavior예요. 그래서 행동이 내가 평상시에 아이가 무는, 사실 이렇게 하려면 좀 기록도 좀 필요하긴 해요. 아이가 얼마나 자주 입에다가 넣는지 그 횟수를 기반으로 했을 때 엄마가 생각했을 때 기준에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5분이 될 수도 있고 엄마가 관찰하는 10분 동안 엄마가 평상시 이제 했던 수치보다 적은 수치로 아이가 입에 넣었을 때 우리가 차별 강화해 준다. 이게 이제 DRL의 컨셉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아예 무 상태에서 토큰을 주게 되면 좀 가혹하죠. 가혹한데, 근데 분명히 그런 기회는 주기는 해야 돼요. 의도적으로 뭔가 입에 넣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너무 지금 바빠, 재밌어, 즐거워, 입에 안 넣어도 되는 막 즐거워서 그때 한번 commenting 해주는 거. 집에 지금 너 지금 입에 아무것도 넣지 않았어. 토큰 받아. 자, 요렇게 상기시켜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입에다가 넣는 상황이 됐어요. 입에 넣고 있는데, 자, 한번 한 차례 넣고 조금 기다렸다가 두 차례 넣고 그러다 이제 엄마 가는 거예요. 야, 다른 날에는 너 5번이나 넣었는데 오늘 2번밖에 안 넣었어. 엄마가 토큰 줄게. 요거예요. 그래서 행동이 적음에 대해서 강화를 해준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어머니 말씀해 주신 대체 행동도 당연히 가르쳐 주고요. 그 다음에 행동이 일어나지 않음을 강화하는 DRO, 그 다음에 행동이 빈도수가 적게 나왔을 때 차별 강화해주는 DRL, 이 방법을 잘 믹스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